잘 빠졌다. 첨가물이 잘 빠졌다. 로드닥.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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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어, 여기. 아, 예, 맞습니다. 어, 시합 중에 커팅인가 아무튼 부딪혔었는데 여기에 약간의 커팅이 있다고 합니다. 근데 다행히 그래서 여기 로드FC 지정병원 매드렉스에서 저희 또 다음 주에 또 이렇게 치료해 주신다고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 주에 다시 또 치료를 받을 예정입니다. 정말 꿈만 같고, 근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ROADFC 내에서 제가 챔피언전을 할 명분은 많이 부족한데 제가 그런 기회 주신 로드FC 대표님과 어, 직원분들, 많은 관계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, 제 생각에도 전에 라인제 선수 인터뷰에서 봤지만 어, 챔피언은 항상 이게 지키는 여유보다 사실 도전하는 입장의 의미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. 저 또한 여기서 앞으로 더 도전하는 입장의 챔피언으로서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근데 라인제 선수의 이런 매직과 정신력 또한 확실히 이 챔피언급이라서 정말 제가 이느니까 했어도 라인제 선수의 정신력이 너무 정말 좋았습니다. 아버지가 항상 저 정말 많이 신경 써주시고 정말 맨날 매일같이 걱정해주고 진짜 정말 많이 도와주시는데, 제가 항상 맨날 제가 저 힘들다는 핑계로 제가 맨날 쓴소리만 말씀만 드리고 정말 진심으로 미안하고 늘 감사, 감사한 마음입니다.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저는 피할 이유가 없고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언제든지 오퍼와 연락만 주시면 저는 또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제가 어, 진정한 더 리치가 되려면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시합을 하고 더 많은 시합을 승리해야 됩니다. 정말 진정한 더 리치가 돼서 저, 저 혼자만 그렇게 리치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 혹은 제 주변에서 정말 어려움을 호소하는 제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이런 제가 갖고 있는 여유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지만 점점 더 노력해서 더 완벽에 가까운 더 리치, 리치 양해준 어, 로드, ROADFC 파이터가 되겠습니다. 지켜봐 주십시오.